근데 왜? <laughs> 응, 응, 이게 싫어. 아, 이게 싫어. 모자가 싫어. 근데 해야 돼. 응. 아, 그거, 그랬어? 불편해요. 근데 해야 돼요. 응그. 어구, 어이구, 이거, 싫어, 싫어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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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, 싫어. 싫어, 싫어. 어. 적응해야지. 우쭈쭈쭈쭈, 우쭈쭈쭈쭈. 아그, 우쭈쭈쭈쭈, 우쭈쭈쭈쭈. 우쭈쭈쭈. 아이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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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응? 아이. 아이고, 그랬어? 불편한데 좀 참아볼 거야? 응? 그래, 참아봐. 아이고. 응. 응. 어. 응, 그래. 아. 어이구, 그래. 응? 카메라를 따라오는겨. 고개를 갸우뚱하면 안 돼요. 응, 갸우뚱하면 안 돼. 아이고. 응. 으이. 아이고. 아쿠쿠쿠. 오, 그래. 그랬어?
응, 그랬어. 누가 그랬죠? 오, 오, 괜찮아, 괜찮아. 오, 아이, 아이고, 착하지. 아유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아이, 괜찮아. 괜찮아. 그래. 진정해. 진정됐어? 어우, 내가 힘이 없어서 모자를 못 잡지. 나중에는 뺄 거예요. 이라는. 에이구, 모자를 못 잡아서 못 빼는 거예요. 아이, 아이고, 예뻐. 에이.